화면 상단 왼쪽에 매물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찾으시는 매물을 좀 더 빨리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빌라는 안산시 단원구 와동, 지도에 표시된 곳 인근에 위치한 빌라랍니다. 이곳은 학구는 조금 부족해 보이는 지역이라 학교를 다니는 자녀가 있으신 분보다는 조용한 동네에 거주하고 싶은 분께 추천드리는 지역인데요. 특히나 개인 사정으로 인해 정말 저렴하게 집을 내놓은 곳이라 다른 곳보다 집값이 정말 저렴하다는 게 특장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빌라는 연식과 크기에 비해 정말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니 와동에서 집을 구하고 계신 분이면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채광이 좋고 넓은 거실을 가지고 있는 빌라입니다. 큰 소파를 가지고 계시면 지금 배치되어 있는 곳 반대편으로 놓으시면 큰 소파의 안마의자 공간까지 나오는 거실이랍니다. 근처 산 쪽에서 들어오는 채광이 아주 좋았으며 거실에서 산을 볼 수 있는 조망이라 너무 괜찮은 거실이네요. 이 정도 규모의 집이 일억 중반되면 시세보다 최소 이천만 원은 저렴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쪽으로 집을 구하시는 분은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안방도 큼직하고 채광이 좋았습니다. 관리도 깔끔하게 잘하셔서 도배도 필요 없을 정도였는데요. 안방 욕실도 샤워 정도는 충분하게 할 수 있을 정도의 크기로 잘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연식이 좀 된 집이라 전등만 엘이디로 갈아놓으면 정말 깔끔하게 쓰실 수 있는 빌라라고 생각되는 집이네요. 메인 욕실도 관리 상태 정말 좋았습니다. 흔한 물때 하나 없었으며 욕실에 필요한 기구들도 모두 잘 부착되어 있었습니다. 주방은 거실과 완전히 분리되어 있는 공간에 만들어져 있었는데요. 사 인용 식탁을 놓고도 널널하게 사용할 수 있는 크기가 좋았으며 주방 환기창이 큼직하게 달려있어 환기도 아주 잘 돼 보이네요. 주방 바로 옆으로 만들어져 있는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빌라는 방들도 모두 떨어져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 구조도 정말 괜찮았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발코니가 만들어져 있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구조네요. 일자형 발코니라 건조기를 놓으시려면 드럼 세탁기를 배치해야겠습니다.
냉장고 옆으로 장식장이 있는 것도 마음에 듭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첫 번째 방보다 좀 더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었고 관리 상태도 아주 좋았습니다. 오늘은 안산시 단원구 와동에 위치하고 있는 정말 저렴한 빌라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급매물인 만큼 원하시는 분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